네, 안녕하십니까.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도시재생계 아이돌 최광운입니다. 제가 지난 2년 전부터 제가 이제 도시재생 관련된 인터뷰 프로그램을 이제 진행하겠다 약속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많은 고민 끝에 정말 첫 번째 출연하시는 분은 대단한 분을 모셔야 되겠다라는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 결실의 결과로서 또 대단한 분을 모셔왔습니다. 저희 도시재생 인터뷰의 제1회로 출연해 주시는 분은요, 도시재생 지역 중에 최근에 아주 큰 행보를 하고 있는 광명시 박승원 시장님을 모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이게 전국 채널입니다. 구독자가 또 어마어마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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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구독자가 거의 저희 가족만 보고 있는 채널이긴 한데요. 네, 어쨌든 전국 채널이기 때문에 보시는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소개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도시재생의 아이콘 최광운의 큰형 광명시장 박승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은 이제 광명시장님이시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아요.
네,
근데 좀 특이한 이력이 있으십니다.
네,
다양한 어떤 시장님 리더분들이 계시지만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제 교육자로 또 활동을 하시다가 또 시의원부터 도의원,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조금 한번 더 자세하게 난 이런 사람이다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광명에서 오래 살다 보니 광명 지역사회를 위해서 뭔가 할 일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 자리까지 온 겁니다.
네.
그 과정에
근데 네.
평생교육 일도 하고 시의원도 하고 도의원도 하고 그 거쳐서 이 자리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예.
리더를 목표로 하지 않았지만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다 보니 지금 자리에 와 계시다. 네.
최광운 씨는 지금 나중에 이를테면 대한민국의 도시재생을 이끄는 한국도시재생재단의 이사장을 목표로 이 사업을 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네.
그런 건 아니죠.
그렇습니다. 네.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광명에서 일하면서 활동하면서 늘 지역사회의 많은 사람들과 호흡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했어요. 그러니까 평생교육센터를 만들어서 일도 하고, 지역발전, 광명지역정책연구소 만들어서 일도 하고, 또 경실련, YMCA 등 많은 시민단체에서 활동하고 하다가 지역사회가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성장하고 발전할 것인가 많은 사람들과 전에 이야기도 하고 낮에 그런 일들을 하면서 여러 가지 지방자치가 성장해야 될 그 하나의 과정, 도시가 어떻게 성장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을 하다가 시의원도 하고 도의원도 하고 그리고 또 그 경험들을 바탕으로 해서 시장에 대한 목표를 설정하고 이 자리에서 일을 하게 된 거죠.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더 큰 목표로도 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어쨌든 제가 이제 도시재생 인터뷰를 기획을 하면서 제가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것들이 도시재생 현장에 있는 분들을 모시고, 그게 리더던 현장에 계시던 주민분들이던, 근데 이제 저희의 이렇게 채널에 먼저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그만큼 저희 채널이 또 잘 나간다는 증빙이기도 합니다.
네, 제가 질문을 드리면요. 어쨌든 지금 광명은 제 광운 씨가 반할 만큼 굉장히 매력적인 도시인 동시에 도시재생 사업이 지금 현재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재생 사업에 대해서, 우리 지역 도시재생 사업에 대해서 이런 것이 있다라고 좀 한번 알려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크게는 현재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그 너부대 마을의 도시재생 씨앗 사업으로 해서 현재 한 450억 원 들여서 현재 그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국토부하고 LH하고 저희 광명시하고 같이 해서 진행하고 있는 사업인데, 늘 침수되던 지역이 있습니다. 그 홍수가 오면 늘 침수되는 지역, 그 지역의 주민들을 옆으로 바로 이주시켜서 그쪽을 새롭게 이렇게 도시재생하는 사업인데요.
아, 네.
이거는 이제 일종의 정부하고 같이 하는 주민들하고 협의를 거쳐서 하는 사업이고요. 그 외의 사업은 현재 광명이 그 뉴타운 할 때 23개 구역이 뉴타운을 하기로 했었는데, 그 중에 11개 구역은 뉴타운 사업을 하고 12개 구역 해제를 했거든요.
예.
그 해제된 지역에 대한 도시재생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주민협의체를 만들어서 현재 도시재생 사업들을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네. 네. 제가 지금 그 말씀을 하시는 중에, 답변 중에 이제 뉴타운이 해제가 되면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으셨을 것 같으세요. 이게 도시재생 사업 하시는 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텐데요.
네.
그런 측면에서 좀 어려움이나 그걸 어떻게 또 극복하셨는지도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취임하고 와서 이제 보니까 해제된 지역 중에서 일부가 다시 뉴타운을 하겠다고 이렇게 준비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제가 그 민선 7기 취임하고 나서 제일 먼저 정책 발표한 것이 도시재생 사업입니다.
네.
그래서 광명은 앞으로 철거 방식의 그 개발 사업은 하지 않겠다.
네.
주민들이 협의를 통해서 주민들에 의해서 맞춤형 도시재생 사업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또 일부의 많은 시민들이 끊임없이 다시 뉴타운 사업을 추진하고자 했던 사람이 많이 면담도 요청하고 많은 의견도 줬었는데요. 시가 이런 입장을 계속 지금도 지속적으로 가지고 가는 이유는 뭐냐면, 사실은 대부분 잘 아시겠지만 그 전면 철거 방식의 이제 아파트 사업을 하게 되면 여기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대부분 다 떠납니다.
네. 맞습니다.
떠나게 되고요. 새로 이주해 오는 사람들이 사는데, 이 사람들이 다시 이 도시 안에 정착하고 살아가는데 이 안에서의 공동체를 형성하는데 적어도 10년 이상은 걸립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과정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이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함께 서로 협의해 가면서 우리 도시를 조금씩이라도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형태로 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고 있고요. 제가 비밀을 하나 가르쳐 드리는데 좋은 소식은 아니에요.
네. 아, 예.
우리 광명시가 그 경기도에서 자살률이 굉장히 적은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좋은 거 아닌가요?
예, 2017년, 2018년 그러니까 두 번에 걸쳐서 경기도에서 자살률이 가장 적은 도시였는데 작년에 조금 많았어요.
예. 네네. 아, 작년 조금 많았어요.
네, 그 이유가 왜 그런가 분석을 해봤더니 이런 도시개발 지역에서 자살이 좀 높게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뭐냐면 도시가 개발되면서 상대적인 박탈감 이런 것들이 형성되면서 이 도시개발 문제를 우리가 단순하게 바라볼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
네.
이 도시에 살면서 어떻게 하면 서로 행복하게 공동체를 이렇게 함께 나눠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끊임없이 지방정부의 장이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요.
네.
그 안에서 주민들이 도시재생 협의체를 통해서 그런 새로운 삶의 공동체를 꾸준히 만들어갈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해나갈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광명시는 서울과 근접한 도시여서 사실은 어떤 개발 위주의 사업들을 조금 더 선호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도시재생 사업에 관심을 갖게 된 어떤 계기가 있으신지.
도시개발 사업, 그러니까 뉴타운을 하더라도 집 없는 사람들이 근본적인 자기 집을 가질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리고 또 하나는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형평성 있게 한 도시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게 하는 방법이 뭘까? 이게 늘 저도 그것이 하나의 고민이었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고민이었습니다. 도시가 파괴가 되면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도 함께 사람들의 정서도 파괴가 되거든요.
네.
그것이 파괴되지 않게끔 하는 것이 굉장히 도시를 이끌어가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경기도의원 할 때 도의원들과 이 도시재생 그 어떤 그 포럼 같은 걸 만들어서 계속 저희가 정책 토론도 좀 하고요.
네.
전문가 모셔서 많은 회의도 하고, 근데 마침 이제 그 문재인 정부가 탄생하면서 도시재생 사업을 적극적으로 하겠다라는 중앙정부 의지도 강했기 때문에 같이 저희들도 그 힘 받아서 하게 되는 거죠.
예. 제가 진짜 놀란 게 뭐냐면요. 최근에 이제 지금 선거가 있어서 제가 많은 이제 지역의 리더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도시재생 관련된 자문이나 요청이나 인터뷰를 좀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음, 음,
그런 부분에서 제가 항상 여쭤본 질문들이 이제 도시재생 사업이 무엇이냐부터 했는데 정말로 대답을 하시는 어떤 리더분들이 사실 굉장히 극소수고 이해를 하시는 분도 극소수인데 굉장히 이해를 잘하고 계셔서 광명시 도시재생 사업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예. 음,
또한 도시재생 사업에서는 중점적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청년입니다.
네.
청년은 다양한 분야에서 굉장히 중요한 구심점 역할을 하는데 광명시는 청년 제도가 굉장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몇 가지 좀 한번 소개해 주세요.
제가 취임하고 나서 창업지원과를 만들었어요. 창업지원과를 만들어서 거기에 청년 정책팀을 뒀거든요.
네.
그래서 청년 정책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정말 우리 정시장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작년에 정말 청년 정책과 관련된 사업들 많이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무료 정장 대여 사업을 비롯해서 청년 인턴제도 좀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청년 생각 펼침을 해가지고 청년들이 3명 이상의 동아리가 모여서 또 제안을 하면 그것에 대한 좀 보조금도 지원도 하고 정말 많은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작년 제가 취임하고 나서 한 적어도 4차례 이상의 청년들과 계속 정책 토론회도 진행을 좀 하고 있는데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음,
근데 여전히 걱정은 뭐냐면, 근데 청년들이 이 지역 안에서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음, 네.
그것이 도시재생 형태가 됐던 아니면 마을 공동체가 됐던 아니면 청년 창업이 됐던 아니면 문화활동이 됐던 예술활동이 됐던 이 청년들이 지역 안에서 뭔가 끈끈하게 좀 자기들끼리 모여서 활동하고 네트워크 형성됐으면 좋겠는데 이 과정까지 끌고 가는데 시장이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자꾸 판을 만든다고 계속 노력하는데 그걸 좀 스스로 뭔가 이렇게 구슬 엮듯이 엮어가는 그런 적극적 청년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거기까지 제가 구체적으로 하기는 굉장히 힘들어서 또 판을 열어주고 판을 깔아주고 모이게끔 하고 만나게끔 하고 그것까지 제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청년들끼리 모여서 뭔가 역동적으로 하는 일들은 제가 거기까지 일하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아마 이제 도시재생 지역이던 아니면 그렇지 않은 지역이든 대부분 안고 있는 고민이 이제 그런 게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불씨를 지피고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지금 시장님이 느끼시기에는 좀 더딘 것 같은 느낌이 들겠지만 사실은 외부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선행적으로 가는 도시로 평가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조금만 더 지원해 주시면 지금 현재 무대들이 나와 있고 조명 시설이 다 되어 있으니까 이제 주연 배우들만 모집하면 그 외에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청년 창업 비용으로 진짜 다른 지역과는 구분되게 보통 창업 지원 1,500 정도인데 광명시는 5천만 원까지 지원한다는 사실을 대부분 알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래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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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광명시로 이사 오십시오. 네, 그리고 또 이어지는 질문은요. 다양한 도시에서 도시재생 전문가라던가 도시재생 활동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광명시도 지금 그런 것들을 준비를 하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혹시 광명시는 그런 대형 포럼이라던가 네트워크 자리에 대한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아니면 목표가 있으신지?
네. 지금 광명시에 도시재생기획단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 기획단 단장이 누군지 아세요?
네. 누굴까요?
네.
알면서 너무 모른 척했나요? 네, 누굴까요?
접니다.
네. 아, 네.
<laughs> 예.
네.
이게 강력한 의지를 좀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기획단장을 저를 했지만 실제로 그 총괄 역할을 하는 분은 이제 황영 교수님이시라고 우리나라 이제 도시재생 전문가 분이신데 그분하고 이제 그 기획단에 도시재생위원회에 이제 전문가분들이 와 계시고요.
네. 음. 네.
그리고 행정협의회도 있고 또 이제 시민들이 참여하는 또 그 거버넌스 시민들이 참여하는 활동가 조직도 있고, 그리고 도시재생을 하고 있는 그 여기 광명 3동, 광명 7동 이 지역에 도시재생협의체 위원들도 계시고 이렇게 강의돼 있거든요.
음. 음. 네.
이제 이분들 중심으로 해서 포럼을 이제 가능한 한 저는 매달 하고 싶은데, 예, 세 달에 한 번 정도는 꾸준히 하려고 합니다.
네. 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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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 담당자분들께서 인상이 찌끄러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실제로 이게 도시재생 문제가 이게 어려운 게 아니고 우리 이제 삶을 조금씩 우리의 힘으로 바꿀 수 있는 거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자신감을 주고 싶거든요.
네. 네.
지금 이 바로 앞에 옆에 보이는 시청 바로 옆에 보이는 조그만 돌산인데 저기에 이제 집이 몇 가구 있는데 지금 저기 계신 분들도 하시겠다고 최근에 내부적으로 서로 저걸 하기로 합의를 봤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렇게 해서 하면서 좀 거기에 새로운 우리 공공시설도 좀 집어넣고 지금보다 더 좋은 환경으로 만들 수가 있죠.
어,
그러니까 그렇게 몇 분씩이라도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거리들 자꾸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한참 시간이 흐르고 나면 좀 예쁜 도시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음. 제가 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대부분은 이제 큰 단위의 사업들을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신 게 점 단위의 사업들을 결국에 이어서 면 단위로 개발을 하겠다라는 게 도시재생 사업 어떻게 보면 성공의 포인트를 정확하게 알고 계신 것 같아서 굉장히 제가 닭살이 돋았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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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도시재생 사업을 하면서 많은 예산을 쓰면서 홍보나 어떤 마케팅에 대한 것들은 굉장히 간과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음, 네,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계획이나 아니면 뭐 홍보 간이나 이런 것들의 계획이 있으신지 아니면 목표가 있으신지.
솔직히 아직 없습니다.
아, 솔직히 없으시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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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려고 제가 질문에 딱 넣었습니다.
네, 우리 광호 씨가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laughs> 그래요?
네, 네.
네,
왜냐면 저도 이제 한 5년 동안 그 도시에서 아니면 현장에서 있다 보니까 아주 좋은 정책을 만들어 주셨는데 그거에 소비자가 되는 그 시민분들이 잘 알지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서 아주 하고 싶은 시민들과 좋은 정책이 만나지 못하는 것들이 이어주는 게 바로 홍보인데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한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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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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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한번 광명 뭐 역이라던가 철산역 같은 데다가 설치해 주시면 굉장히 큰 효과가 있지 않을까.
네, 네, 네.
네,
그, 필요한데요. 최고의 홍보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도시재생 사업에 미쳐버린 사람, 최소한 3명만 있으면 그분들이 홍보맨이 돼서 광명시의 도시재생에 대해 크게 홍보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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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평생 교육 분야이든 아니면 도시재생 분야이든 아니면 문화 어떤 다른 문화 영역이든 그 분야에 정말 이렇게 미친 열정, 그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있으면 그 그룹들이 정말 최고의 홍보맨이 되는 거거든요. 그럴 수 있는 사람들을 좀 한번 더 많이 좀 이렇게 만나보고 그럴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뭔가 새로운 어떤 걸 만들어 보고 싶어요.
네.
그래서 그분들하고 좀 끈끈한 좀 네트워크도 좀 형성하고 그들이 잘할 수 있는 판을 열어주는 거. 뭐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첫 단계는 완성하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광명에 왔다는 거, 그게 이제 첫 단계가 <laughs> 이루어진 것 같고요.
네, 네,
이제 말씀하신 부분도 제가 그런 명언을 들은 적이 있어요.
네.
아주 도시재생 쪽에 강의를 잘하시는 분이 이런 얘기하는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도시재생 사업에서 미쳐서 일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그 결과에 미치게 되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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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국에 이러게 됐다. 그 얘기를 했던 게 이제 최광운 씨라고, 예, 바로 전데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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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광운 씨 말고, <laughs> 최광운 씨 말고, 이제 50%는 못 맞췄는데, 그게 좀 뭐라고 생각하냐면, 광명시 도시재생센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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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제가 그 정답 알지만, 네.
그래서, 광명시 도시재생센터에 지금 우리 직원분들이 총 7명.
네.
제가 처음 왔을 때 2명이었나? 아, 맞아요. 처음 왔을 때 2명인데 지금 7명 늘어났거든요.
네.
좀 더 확대를 하려고 그러고요. 별도의 좀 공간도 좀 줘서 그들이 정말 마음껏, 마음껏 광명 지역사회에서 좀 뛰어놀면서 다양한 계층에 실제로 도시재생이라는 그런 하나의 키워드를 가지고 일할 수 있는 사람들 최대한 묶어내는 그런 열성적인 사람들이 그 안에 모였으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주택 중심의 도시재생 사업에 대해서 힘을 쏟고 있는데 문화재생을 포함해서 다양한 형태로 좀 이렇게 엮어내고 싶어요.
네, 맞습니다.
광명이 업사이클 아트 센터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에너지 관련해서 또
네. 네. 기후 관련, 네.
경기도에 이렇게 우리가 공모사업에 저기 돼가지고 또 새로운 이제 그 사업들을 진행하는데 에너지 또 업사이클 아트센터 또 문화재생 포함해서 다양한 영역의 광명의 도시재생에 대한 여러 가지 컨텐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다 모여서 일할 수 있는 그런 광명시 도시재생센터를 좀 더 확대하고 그 안에 좀 강호 씨 같은 사람이 많이 생길 수 있도록 그것이 최대의 제 목표입니다.
네. 네, 아닙니다. 네. 저희 센터, 네.
예.
그러니까 제가 잘할 수 있는 것도 또 이제 좋은 센터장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네, 이렇게 또 얘기를 해야지 또, 네, 표정이 좋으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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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근데 제가 되게 놀랬던 게, 저는 이제 많은 다양한 지역의 도시재생 과들과 일을 하게 되는데, 정말로 이 광명시 도시재생센터나 그다음 과에서 함께 있으면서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그래요?
그러니까 분위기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사실은 일하는데, 그러니까 뭔가 사람이 편해야지 할 수 있는 게, 네, 진짜 좋습니다.
진짜요? 네, 네. 진짜요? 진짜요?
제가 진짜로 그거는 보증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정리하면서 또 제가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지금 현재 코로나19 사태로 도시재생 사업들이 거의 중단되었습니다. 물론 도시재생 사업뿐만 아니라 모든 업계가 지금 거의 중단 상태인데요.
네. 네.
유일하게 광명시가 지금 딱 움직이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도시재생 온라인 대학입니다.
네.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들어봤죠, 당연히.
네.
예.
그건 어떻게 기획되고 어떤 건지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도시재생 주민협의체가 있잖아요.
네.
각 지역별로. 거기서 이제 주택 학교를 비롯해서 도시재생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도시재생 대학 여러 가지 교육을 좀 하기로 했었는데, 거기에 관련된 교육들을 온라인으로 현재 하고 있는 걸로 담당 부서한테 보고를 받았는데 열심히 잘 하는 걸로.
네. 네. 네.
맞아요? 네.
엄청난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저도 이제 그런 것들을 평가하는데 조회수가 일반 국토부나 국토연구원에서 올리는 영상들보다도 훨씬 더 많은 조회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굉장히 다른 지역에서도 그거를 공유해 가서 이런 사례들이 좋은 선진 사례라고 선진 탐방을 요청하는 등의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어서 앞으로 굉장히 광명시가 다양한 분야, 그러나 특히나 이런 도시재생 온라인 대학 분야에서는 선도적인 역할을 할 것 같아서 한번 또 많은 힘을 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럴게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광명 시민분들과 그다음에 시청하시는 도시재생에서 일하시는 여러 분들에게 한마디 응원의 메시지든 하고 싶은 얘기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코로나19 때문에 온 국민들이 힘들어합니다. 우리 광명도 마찬가지이긴 한데요. 우리 광명시청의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30년 광명시민 여러분들이 열심히 협력해줘서 광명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확진자는 적은 편이긴 합니다만, 그러나 긴장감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코로나19를 잘 이겨내는 것, 그것이 지금의 최대의 과제인 것 같습니다. 함께 힘을 모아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도시재생, 이게요, 시장은, 그러니까 저는 광명시가 도시재생 사업을 잘하겠다라는 입장을 몇 차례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을 확보하는 것부터 해서 광명시 주택을 새롭게 주민들의 힘으로 바꿔나가는 작업들을 할 거고요. 그 외에 다양한 형태의 도시재생 사업을 진행할 건데, 시민 여러분들이 이게 뭐지? 어떻게 하자는 건지 시민 여러분 스스로 함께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함께 공부해 주시고, 함께 아까 우리 도시재생 온라인 대학에도 들어오셔서 한번 강의도 한번 들어보시고, 그리고 시청에 좀 오셔서 이 포럼 할 때 같이도 참여해 주시고, 함께 하다 보면 서로 힘이 나고 함께 하면 더 모든 일들이 커집니다. 광명시가 포기하지 않고 도시재생 사업 끝까지 잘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이 분야 열심히 일하겠다는 분들 오셔서 언제든지 얘기해주면 일할 수 있는 기회도 마련해 드리려고 합니다. 적극적으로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광명시 화이팅!
화이팅!
네.